스텔라예요. 여러분, 이번 영상에서는요, 당황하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보통 우리가 당황하다 하면 어, 중급 영어 회화를 구사하시는 분들도 가끔 be embarrassed라는 표현을 사용하시기도 하더라고요. 여러분, 이 표현은요, 얼굴이 빨개지는 그 창피한 상황에서 사용해 보실 수 있다는 걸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한국어의 해석을 당황하다라는 표현 말고 창피하다라는 표현으로 엮어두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. 당황하다라는 표현은요, 우리가 다른 표현으로 사용해 보실 수 있다는 걸 오늘 꼭 한번 잘 알고 가셨으면 좋겠는데요. 자, 그럼 제가 알려드릴 표현은요, be flustered라는 표현인데요. 제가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X를 만난 거예요. 그런데 그냥 서로 잘 지나쳤으면 좋겠는데 그가 제 이름을 딱 부르는 거죠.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. <laughs> 그럴 때 I was so flustered when he called my name. 이렇게 표현을 써보실 수 있겠죠. 그래서 뭔가 당황스러움을 표현할 때 써보실 수 있는 첫 번째 표현이 be flustered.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, 두 번째로 be stumped 라는 표현이 있어요. 얘는요, 퀴즈나 어떤 질문 혹은 누군가 뭔가 예상치 못한 어, 얘기를 함으로써 제가 뭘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좀 어, 머리가 하얘지는 그런 당황스러움을 표현할 때 사용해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누군가 저한테 질문했는데 그 질문이 굉장히 나한테 당황스러웠어. 이렇게 표현할 때 I was stumped by the question 이렇게 표현해 보실 수 있겠네요. 얘랑 좀 비슷한 표현이 I don't know what to do 라고 얘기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즉 안절부절 못하다 라는 표현. 혹은 여기에다가 say로 바꿔서 I don't know what to say 라고 얘기하면 뭘 뭐라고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물론 여러분, 시제에 알맞게 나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 라고 얘기하면 I didn't know what to do 이런 식으로 시제를 당연히 여러분들이 잘 조절해서 사용해 보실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세 번째 표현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panic이라는 표현 많이 들어보셨죠? 얼마 전에 제 친구가 결혼을 했는데 친구 메이크업 샵에 이제 친구를 데리러 갔어요. 근데 제가 정신이 막 없다 보니까 핸드폰을 어디다 뒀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핸드폰이 안 보여서 제가 그때 너무 당황을 했거든요. 그럴 때 어, 핸드폰을 못 찾아가고 내가 너무 당황했어. 요럴 때 패닉을 사용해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패닉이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센 단어처럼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써보실 수 있다는 거죠. I panicked for a second when I couldn't find my phone. 이렇게 표현해 보실 수 있다는 거죠.